검찰에서 이제 수사한 결과는 추미애 의원 보좌관, 그다음 아들, 당시 지휘관이었던 지역대장은 불기소 처분을 했고요. 그 이유는 병가 등 휴가 신청 및 사용 과정에서 위계나 위협이 있었다고 보기가 어렵고 부대 미복귀는 휴가 승인에 따른 것으로 군무이탈 범위가 인정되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휘관 밑에 이제 대위급 지원장교, 지원대장이라는 두 분이 있는데 이분은 현역 군인이기 때문에 민간 검찰에서 판단할 권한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군 검찰로 송치를 했죠. 그래서 군 검찰에서 필요하면 보강 수사를 해서 결정을 내릴 거라 아직 결정이 나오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네.
동부지검에서 전부 무혐의 처리 받았는데 이거는 뭐 충분히 예상을 했던 문제입니다. 현직 법무부 장관의 그 아들 문제고 이런 상황에서 검사들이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었겠는가? 결국은 수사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8개월, 9개월 끌다가 이제 추석 전에 무혐의 처리를 한 거거든요. 아, 이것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 이게 무슨 또 위법한 사항은 아니고 뭐 그렇게 또 이제 핑계를 댈 수는 있겠으나 위법이 아니라 이건 전혀 공정하지 않죠. 어느 부모가 또 자기 보좌관이 그 자기 자녀 문제로 부대에 전화를 하고 또 병가 처리를 해주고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것은 정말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일어났는데 이것은 아주 굉장히 불공정한 일이다.
검찰 수사 결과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뭐 혹시나 했으나 역시나다.
네.
이 정권 하에서는 뭐 제가 보기엔 사실이 드러나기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에 혹시 정권이 바뀐다면 그때는 또 다시 수사를 하겠죠. 그때 가면은 드러날까? 지금 정권 하에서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로 끝나지 않았을까? 이런 취지입니다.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군대에 있으면서 이제 국선변호부장으로 군무이탈 사건만 1년에 100건씩 이제 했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은 참는데 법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법률적인 어떤 판단에 대해서 이거를 뭐 그르다 틀리다 하는 거는 저는 이거는 사실 문제이기 때문에 지적을 해야 되고 지적을 하고 싶은데 문제는 불필요한 사실관계들을 막 이제 야당에서 공격을 하면서 집어넣었어요. 법률적인 판단은 되게 사실은 그런 불필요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법적 구성 요건에 해당되는 사건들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특검이 아니라 공수처가 다시 수사한다고 해도 최소한 군무이탈에 대해서는 이거는 무혐의 나는 게 저는 100% 확실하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법률적인 부분하고 도덕적인 부분하고 혼재해갖고 도덕적으로 비난한다고 해서 이게 왜 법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일어나지 않았느냐라고 이제 사건을 섞으시는 것 자체는 저는 그거는 이제 동의할 수 없고요.
일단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계속 주장을
넘어갑시다.
네, 그건 이제
예,
하셨거든요.
알았어.
넘어가고.
네.
예.